돈은 내 것이 아니야. 왜? 나의 피 속에는 흥부의 피가 흐르고 있거든. 내가 그런 생각에 쩔어 쩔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인생이 이 스타일, 이 프레임, 이 모양, 이 꼴로 살았구나. 빚부터 갖고 보자. 돈에 대한 진정한 그 사람의 무의식은 때 오히려 나타납니다. 왜 우리가 응애 하고 엄마 배 밖으로 가출을 했습니까? 점만 찍고 침만 바르고 나가든지 나한테 들어오면 다 내 돈인 겁니다. 돈에 대한 어두운 생각, 어두운 감정을 깊게 깊게 꼭 달기 알을 품듯이 그렇게 꼭 무의식 속에 품고 있는 분들은 돈을 이 세 가지 태도로 대합니다. 첫 번째는 돈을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빨리 해치워야 돼요. 빨리 해치워. 맨날 외상값 갚아야 되는데, 외상값 갚아야 되는데, 수업료 내야 되는데, 수업료 내야 되는데, 빚부터 갖고 보자. 조국 통일이 안 되더라도 우선 빚부터 갖고 보자. 왜? 숙제니까. 숙제는 빨리 해치워야 되잖아요. 그러지 않으면 안달이 납니다. 부담스럽고 불편하고 마음이 가시방석이에요. 그러면 돈에 대해서 밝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외상값이나 빚을 어떻게 대하느냐? 투자로 생각합니다. 에? 소장님, 그럼 외상지고 천년만년 갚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내가 물건으로 외상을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첫째, 무엇을 벌 수 있죠? 시간을 벌 수 있죠. 시간. 여러분, 이건 어마어마한 거예요. 여러분, 한 번이라도 외상하거나 빚을 지는 것을 또 다른 투자라고 생각해 보셨어요? 내가 이제 어떤 가게를 하는데 뭐 옷장사를 하건 금은방을 하건 아니면 식당을 하건 이제 재료나 원자재를 외상으로 들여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그것을 숙제처럼 대하는 사람은 아, 나 외상질했어. 빨리 갚아야 돼 라고 숙제로 인식하지만, 예를 들면 외상을 지어 갖고 와서 3일 후에 갚겠다고 했으면 3일을 내가 번 거잖아요. 3일이라는 시간을 벌었다 그 말이에요. 그것은 외상을 통해서 3일이라는 시간에 투자한 겁니다. 그럼 그 3일 동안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 우주님밖에 모르세요. 그렇잖아요. 뿐만 아니라 그 3일 동안에 그 외상 진 그 돈을 다른 데 투자를 하거나 다른 데 돌리거나 다른 물건을 사서 더 많은 장사를 할 수 있다면 그건 기회에 투자를 한 거죠. 빚도 마찬가지입니다. 빨리 갚아야 될 숙제가 아니라 첫째는 그 채무를 통해서 내가 새로운 기회를 만들고 창조할 수 있고 시간을 벌 수 있고 더 다른 인연들과 함께 더 많은 풍요의 지평을 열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느냐? 이게 이제 관점이 어마어마하게 그래서 다른 겁니다. 두 번째, 돈에 대해서 어두운 생각과 어두운 감정이 깊은 사람들은 돈을 연예인으로 대합니다. 연예인 좋잖아요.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으로 무의식에서 돈을 생각합니다. 연예인이죠. 한 도반이 저에게 이렇게 고백했어요. 젊어서 사업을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대박을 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달에 뭐 수억씩 정말 그냥 포크레인으로 낙엽 긁듯이 그렇게 막 돈을 긁어댔는데 그게 한순간에 다 사라지고 지금은 완전히 신용이 지하 땅굴 파고 기어들어가 가지고 뭐 신용불량자 된 것은 뭐 옛날 고려시대고요. 제가 물었어요. 그렇게 한 달에 몇 억씩 벌 때 어떤 생각을 했냐? 쓰자 쓰자 젊어 쓰자. 그냥 오직 이 돈을 써야 되겠다는 그 생각밖에는 없었어요. 여러분 왜 그런 줄 아세요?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이에요. 그래서 돈에 대한 진정한 그 사람의 무의식은 돈이 많을 때 오히려 나타납니다. 돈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돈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고 있는가는 돈을 많이 그래서 막 돈 속에서 헤엄치고 돈 속에서 그냥 놀아봐야 내 무의식 속에 돈에 대해서 어떤 관념과 느낌이 꿈틀거리고 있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늘 돈을 갈망하고 돈을 바라고는 있지만 저 깊은 마음속에 돈은 내 것이 아닐세. 어려서부터 그렇게 살아왔지. 우리 집 가문의 전통이야. 돈은 내 것이 아니야. 왜? 나의 피 속에는 흥부의 피가 흐르고 있거든. 한 도반이 이제 1,000만 원을 벌었어요. 아니면은 뭐 1억을 벌었다 손 칩시다. 여러분 뭐 물건을 팔든 영업을 해서 이제 1억을 벌었어요. 근데 이제 부동산도 마찬가지. 그게 대개 이제 수수료를 이제 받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단 내 통장으로 1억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이제 그 중에 이제 수수료 1%를 내 몫으로 갖기로 했어요. 마음에 돈에 대해서 어두운 감정이 있는 사람들은 1억이 들어와도 나는 수수료를 어차피 받는 거니까, 그리고 내 수수료는 1%니까 그 1억 중에 100만 원을 자기 돈이라고 인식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그런 생각에 쩔어 쩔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인생이 이 스타일, 이 프레임, 이 모양, 이 꼴로 살았구나를 아셔야 돼요. 일단 언제 나가든지, 아니 와서 점만 찍고 침만 바르고 나가든지 나한테 들어오면 다 내 돈인 겁니다. 당장 나가더라도 돈에 대한 밝은 생각과 밝은 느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돈을 이렇게 대하는 거예요. 세 번째, 돈에 대한 어두운 감정과 어두운 생각이 깊으면 깊을수록 돈을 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산, 마운틴, 힘겹게 올라가야 할 또는 정복해야 할 대상. 기를 쓰고, 아이 무릎 도가니 다 닳아 없어져서 고무탄 날 때까지 그냥 그렇게 악으로 깡으로 산을 올라간다니까요. 정복해야 되니까. 근데 원래 우리 조상들은 등산이라는 표현 쓰지 않았어요. 입산, 들어갈 입, 산에 들어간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산에 들어간다. 산에 들어가서 입산해서 그 산과 하나가 되는 것이에요. 그게 우리 조상들의 원래 마음이었고 산을 대하는 기본 자세예요. 산은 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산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그 산 속으로 스며드는 거예요. 그래서 꼭 정상에 안 올라가도 됩니다. 그 산과 하나가 되어가지고 산의 정기와 호흡하면서 그냥 산에 들어가고 스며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돈은 여러분 정복해야 될 대상이 아니에요. 그냥 돈과 하나가 되면 됩니다. 입산하듯이. 돈의 산 속으로, 돈의 풍요 속으로 내가 들어가고 스며들어야지. 그것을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투우사가 그 미친 소 때려잡듯이 그렇게 돈을 다루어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돈의 에너지와 하나가 되고 돈과 사귀고 돈과 사랑에 빠져야 됩니다. 제가 늘 돈을 연인처럼 대하라. 소장님 너무 돈을 숭배하는 거 아닙니까? 저는 돈을 숭배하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돈을 신처럼 섬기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돈과 사랑에 빠져라. 결론적으로 그런 것들을 다 이제 벗어던지고 쓰잘데기 없는 생각, 나를 가난의 깡통 속에 꽁꽁꽁 가둬가지고 가난 통조림을 만드는 그런 생각들 이제는 다 날려버리고 청소해버리고 치유하고 정화해서 우리는 이 시간 이후로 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돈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돈의 축복은 자연스럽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돈의 축복은요, 가장 자연스러운 겁니다. 돈은 우주가 전해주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왜 우리가 응애 하고 엄마 배 밖으로 가출을 했습니까? 24시간 먹을 거 주고 재워주고 다 보살펴주는 그 얼마나 좋아요. 엄마 뱃속 하숙집이 얼마나 좋아. 그런데 여러분, 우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이 세상에 나가거라 한 유일한 이유는 나가서 이 우주의 절대적 사랑을 경험하고 축복을 만끽하거라. 이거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업에 의해서 탄생한 것도 아니고 빚을 갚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온 것은 더더욱 아니고 죄인이라서 나온 것은 더더더더더더 아니올시다. 오직 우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이 세상으로 나가서 사랑받고 축복받고 이 우주의 절대적 사랑, 이 우주의 무한한 축복이 얼마나 위대하고 경이로운지 네 삶을 통해서 경험하고 증거하거라. 그 단 하나의 이유를 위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 나왔고 우리는 존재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돈이라는 거예요. 돈은 단순한 종이떼기가 아닙니다. 우주의 형상 없는, 자취 없는 사랑과 축복을 우리가 증거하고 경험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통로이고 에너지인 것이죠. 그러니 숨을 쉬듯 눈을 깜빡이듯 돈의 축복과 풍요를 누리는 게 얼마나 당연한 일이냐 그 말입니다. 얼마나 자연스럽고 얼마나 편안하고 얼마나 든든하고 얼마나 좋은 일이고 얼마나 일상 다반사. 근데 우리는 돈을 버는 것은 특별한 일이요, 돈을 버는 것은 어려운 일이요, 돈을 버는 것은 애쓰고 고생스러워야 하는 일이라고 가난뱅이 마인드를 가진 그 누군가로부터 우리가 평생 그렇게 배워본 거 아니에요. 이제는 다 떨쳐내고요. 이제는 다 털어버리고요. 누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오직 내가 받아들인 만큼, 내가 허용한 만큼, 내가 깨어난 만큼, 내가 알아차리고 깨치고 활용한 만큼만 우주님께서 주시고, 내가 그만큼 허용했으면 그만큼만 딱 받고 누리는 거죠. 여러분, 돈의 축복 가장 자연스러운 일이고 여러분들은 얼마든지 즐길 만한, 그 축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숨을 쉬고 산다는 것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충분하기에 이 진리에 여러분들의 믿음의 뿌리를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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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내리고 간직하시기 바랍니다.